떴다 떴어. 닌자 불멸이 떴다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니 불멸밤바 업데이트하고 태초모드 업데이트 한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일 점 육 점 오 업데이트 미리 보기가 떴어요. 신규 불멸 영웅이 등장한다고 하는데 게임 맨 처음 해주는 닌자의 상위 호환 버전인 불멸 닌자가 등장한다고 하는데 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곧 있으면 업데이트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 대일 대전 모드도 출시된다고 하죠. 마스터쿤 신규 프레임도 추가된다고 하니까 기대가 앞섭니다. 근데 웬일로 이렇게 빨리 업데이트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닌자 육 레벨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십오 레벨을 강화해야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유하고 있는 신화석이 삼천팔백 개 정도 여유분이 있습니다. 솔직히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 네, 저는 극성능주의자여가지고 닌자에 찍기 굉장히 곤란한 부분이었는데 이번에 닌자 십오 레벨 강화한 다음에 전용 보물까지 뽑아서 불멸 닌자를 바로 찍을 수 있게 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기존 신화 영웅은 더 강력하게 개선되어 여러분들 찾아올 거예요. 이 말이 밤바처럼 rework가 된다는 말이겠죠. 밤바도 기존 능력에서 이제 조금 더 능력이 한층 업그레이드 돼서 나온 모습. 일단은 닌자 십오 레벨 강화하고 전용 보물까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닌자 십오 레벨 강화 가자! 바로 이 보물 오픈 기념 패키지 안 사기를 바라면서 제발 전용 보물도 빨리 떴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케이, 닌자 십오 레벨 강화 완료했고 이제 전용 보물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한 번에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보유하고 있는 추르 개수가 백삼 개밖에 안 돼요. 네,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거든요. 제발 저 안에 나오길 바랍니다. 자, 예리한 표창 떠야겠죠? 아 제발 찌리지요. 자, 지금 확률업까지 다섯 번 남았거든요. 바로 가봅시다. 기대 안 할게요. 기대하면 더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기대 안 하면서 아 뭐 어차피 안 나오겠다 싶어요. 아 이러다 진짜 안 나오는 거 아니냐? 아, 제발. 확률업에서 뜨는 게 확실히 좋거든요. 아 확률업까지 일단 왔네요. 추르 지금 개수 넣고 있는 모습. 자, 첫 번째 확률업이에요. 지금 십 퍼센트거든요. 여기서 한 번에 나와주면 제발 소원이 없겠는데 제발 들어가자. 제발. 응, 안 나와. 그래서 가볼게요. 아 나왔으면 좋겠는데 한 번에. 아, 안 나오면 이거 사고거든요. 저 백 개도 신모드 엄청 도면서 앵벌이 한 건데. 아 제발. <laughs> 아 왜 안 줄 삘이냐. 빨리 나오면 좋겠는데. 기본적으로 전용 보물 자체는 확률이 좀 더 낮다 보니까 아 제발 아 <laughs> 빨리 줬으면 좋겠다. 아 제발 나오느라. <laughs> 이제 두 번째 확률업 다가오고 있거든요. 결국에 천장까지 왔어요 지금. 자 십오 퍼센트예요. 하느님 부처님 예수님 가자 제발. 아. 아 벌써 지금 절반 다 썼거든요. 미치겠습니다 지금. 가뜩이나 다이아 사용처도 지금 없어가지고 죽겠는데 아 제발 떠라. 이 징글징글하게 안 뜨네 이 더러운 거. 아, 추루 지금 녹고 있는 거 보세요. 다음 확률업까지 칠 것 같은데. 아 너무 안 나온다 진짜. 근데 아 제발 미친 확률 진짜. 아 추루 녹고 있는 거 봐. 다이아로 왠지 사야 될 삘인데 지금 느낌이. 아 제발. 야 이 징글징글하게 안 나온다. 아 천장까지 또 왔어. 이십 퍼센트거든요. 여기서 인간적으로 나와줘야 되거든요. 제발 나와라.
이... 아, 다섯 번 그냥 바로 해볼게요. 어차피 안 나오겠지. 아, 추루 지금 백 개 녹고 있는 모습 실시간으로 예, 보시고 있습니다. 추루가 그냥 녹아버려서 백 개가 순식간에 그냥 눈앞에서 사라지는 모습, 지금 마법 같은 모습. 이 더럽게 어! 이게 레전드! 떴어요. 드디어 떴습니다. <laughs> 이 한편의 서사를 보는 것 같은데 지금 추루 개수가 거의 뭐 백 개 정도 됐었는데 이 예리한 표창. <laughs> 근데 이걸 좋아해야 할지 싫어해야 할지, 일단 예리한 표창 한 레벨 구까지는 찍어야겠죠. 근데 추루 개수가 지금 상당히 부족한데요. 아, 추루가 만 오천 다이아나 돼? 아, 그래도 강화는 해야 되니까 한 세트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빠꾸 없습니다. 일단 육 강까지는 추루가 안 되거든요. 싹 가고. 예, 저는 게임 안에서만큼은 부자기 때문에 <laughs> 이천만 원 있는 모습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육 강 쳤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추루가 좀 들어가는데요. 예, 연달아서 스트레이트로 바로 그냥 따다다닥 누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케이! 야, 뭐야! 아, <laughs> 레전드 찍는다 진짜. 야, 실화인가요? 그냥 연타로 눌렀는데 <laughs> 레벨 레벨 십일까지는 나 상상도 못했는데. 와, 이거 닌자 <laughs> 예리한 표창 레벨 십일 오은호입니다. 아니 어쩌다 이렇게 됐냐. <laughs> 추루 백 개 쓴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우치도 흑요석 부채 레벨 십인데 다른데 붙었다면 하는 좀 아쉬움이 있는데 이번에 닌자 불멸 제발 좋게 나왔으면 좋겠다. 자, 닌자 성능이 근데 rework 된다고 했거든요. 이 거대 표창 이천 퍼센트 물리피해 들어가는 거, 암사 오천 퍼센트 물리피해 주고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스킬 다시 발동된다. 그리고 인법 이 초 동안 지속되며 공격력이 칠백 퍼센트 물리피해 준다. 그러니까 일 초 동안 칠천 퍼센트 물리피해 주는 거예요. 지금 이 닌자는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다시는 볼 수 없게 될 수도 있어요. 성능이 좀 더 개선이 되거나 아니면 하향이 되거나 그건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닌자로다가 한번 저번 같은 경우는 닌자 육 레벨로 어려움 난이도에서 클리어 도전해봤었거든요. 그때는 또 금고 레벨이 십 레벨이어서 상당히 빡셌었는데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면 저 오른쪽 상단에 링크 살포시 띄워드릴 테니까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옥 모드에서 한번 성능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래도 십오 레벨에다가 예리한 표창 십일 레벨 되는 사람 얼마 없을 거예요. 예, 이게 십일 레벨까지 강화하는데 확률이 십에서 십일 레벨 올라가는데 이 퍼센트인가? 일 퍼센트인가 엄청나게 확률이 지금 뚫고 지금 닌자를 찍은 거예요. 이 제가 불멸펜만 없다 싶지 닌자 성능은 지금 대빵 중에 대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능 테스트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 <laughs> 보시죠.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닌자 십오 레벨에다가 세상에 전용 보물이 십일 레벨은 저 랜슬로 십일 레벨 뿐이거든요. 전용 보물 레벨은 어, 얼마나 강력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기대가 되는 순간 아마도 불멸 등급 나오면 더 좋게 rework가 돼서 나오겠죠? 한적 개수 가자!
오케이, 나이스 샷. 그리고 심지어 닌자가 재료가 또 겁나게 쉬워요. 보시면은 지금 뭐 늑대, 성기사, 악마병사 이거니까. 근데 또 너무 성능이 좋게 나와도 말이 안 되겠는데? 재료가 굉장히 쉽다 보니까 일단 이 판은 상대방 분은 공속도 안 챙기실 거고 그냥 오로지 닌자가 물리딜러기 때문에 방어력 감소 정도만 챙기고 나머지 스턴 위주로 그냥 supporting 받고 가볼 겁니다. 전용 보물 먹은 건 또 처음이어서 굉장히 설레는 순간. 개구리 가고 싶은 욕구 꾹 참고, 자, 닌자 등장! 전용 보물 레벨 십일 렙 닌, 닌자 개센 닌자 등장 완료. 닌자는 그리고 쿨 타임이에요. 쿨 타임. 궁극기가 쿨 타임이기 때문에 뭐 웜 마나 회복 감소 맞아도 전혀 문제가 없다. 닌자 인법이 얼마나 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공격력은 굉장히 약한데 근데 만 이백팔십이어가지고 진짜 약하긴 해요. 뭐 거, 거의 마마급이긴 한데 닌자 한 마리 더 한번 소환해 보겠습니다. 가자! 재료가 그만큼 쉬우니까 이십 라운드 보스 뭐 그냥 두들겨 팰 수 있다. 인법 스킬 지금 사용하는 거 보이세요? 자, 와, 일단 평타로도 그냥 이십 라운드 보스를 두들겨 패는 모습. 그냥 여기서 닌자 더 뽑을 필요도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만큼 상당히 성능이 좋다. 어, 제가 말한 게 이 경우죠. 지금 웜이 나와도 마나 회복 감소가 걸려도 쿨 타임이기 때문에 필요가 없다. 콜디스 맞으면 좀 답이 없긴 한데, 이야, 이거 보세요. 초반 라인 클리어 속도가 인법 쓰는 타이밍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법 날라갑니다. 아, 슈퍼! 인법 근데 굉장히 짧다. <laughs> 지금 배속 꺼졌는데 스킬을 쓰니까 어, 굉장히 시간이 짧다. 라인 클리어가 그리고 그렇게 막 잘 되는 모습은 모르겠는데 확실히 기본 공격력이 굉장히 낮아가지고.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슛! 펑! 어, 확실히 이 범위 안에 인법 스킬을 쓰면은 잘 잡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에이, 근데 닌자 두 마리 가지고 될란가 모르겠습니다. 상대방 쪽에서 반각을 야무지게 또 백팔십까지 맞춰줘가지고 닌자 개수가 혹시나 부족하다 하면 일단 이것도 팔아버릴게요. 그냥 팔아버려, 팔아버려, 팔아버려. 어, 닌자 두 마리로 가는 게 예술이지 않을까. 조금 부족하다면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십 라운드 이렇게 궁 맞아도 닌자는 인법 스킬 자 날아가는 거 보세요. 펑! 야, 세긴 해요. 평타랑 또 거대표창 암살 스킬이 단일 타겟팅인가? 뭐가 이렇게 약해 보이냐? <laughs> 어, 사실 닌자는 예전에는 신의 돌 자비용 아니면 뭐 어려움에서 던전 클리어용 그 정도로 썼었거든요. 어, 이번에 불멸 나오면서 또 주력 딜러로 사용할 수 있을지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딜러로 나오겠죠? 설마 뭐 supporting으로 나오는 거 아니겠지? 갑자기 뭐 디버프 해제를 시킨다든지 막 그런 버프로 나오는 거 아니겠지? 닌자 만렙에다가 전용 보물 max 레벨 십일짜리는 이렇게 라인 클리어가, 근데 인법 스킬 안 쓰면은 라인 클리어가 불안하다. <laughs> 라인 클리어가 불안해요. 인법 스킬 한번 날아가잖아요. 그러면은 펑 하고 지금 성벽이 어, 많이 깎이지도 않네? 야, 불안한데 이거 가지고 잡을 수 있을랑가 모르겠는데 갑자기 그 불안한데? 닌자 두 마리로다가 그냥 더 뽑을 필요도 없어요. 여러 마리 뽑아가지고 뭐 풀필드 채워서 깨는 거는 그거는 약간 어, 낭만스럽지가 않다. 진짜 낭만은 이렇게 한 마리 가지고 깨야 되는데, 어 잠깐만 안돼. 어 오케이. 골드도 지금 뭐 나쁘지 않게 잘 쌓아준 편이거든요. 아, 라클 좀 불안하네. 근데 닌자 두 마리로는? <laughs> 닌자는 닌자라 이거야? 전용 보물 십일 레벨 먹은 보람이 없잖아 이러면. 인법 스킬 자 날려서 빨리 라인 클리어 해줘. 오케이.
한번 그 들어가니까 그냥 시원하게 라클 해주는 모습. <laughs> 공속 지금 아예 없거든요. 반각만 지금 수치가 좀 높아요. 아, 브이에 오십 라운드 지금, 와, 잠깐만, 안되겠다 안되겠다. 아, <laughs> 불안한데? 오십 라운드까지 넘길 수 있겠죠? 좀 더 뽑아야 되나 싶은데? 아, 두 마리로 힘들 것 같은데요? 안되겠다. 아, 야, 그래도 오십 라운드까지 가, 가야 되지 않을까. <laughs> 아, 잠깐만. 아, 안되겠다. 배속 끄고 한 마리 더 가야겠습니다. 이거 안돼! 뒤지겠다 이러다. 잠깐만, 이러다 죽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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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Oh shit. Oh shit. 아, 잠깐만, 안돼. 빨리 인법 쓰란 말이야. 뭐 하는 거야? 인법 쓰라니까. 닌자. 자, 다음 판 왔거든요. 지금 사십칠 라운드예요. 예, 초반에 유산적 스타트로 굉장히 무난했거든요. 그리고 아까보다 닌자 계속 두 개 더 늘어나는 모습. 지금 닌자 십자 모양으로 배치했고, 다섯 마리, 다섯 마리, 다섯 마리로 라크를 못할 수가 없지. 야, 그래도 좀 찍은 보람 좀 있게 해줘라. 오십 라운드 보스, 자, 쉽게 잡을 수 있겠죠. 지금 골드 양이 지금 미쳤어요. 이십삼만 원, 그리고 삼백십만 딜. 왜 이렇게 약해? 근데? 아, 오케이. 야, 평타 딜도 어마무시하다. 인법 그냥 날려버려. 오케이. 진짜 약하긴 하다. 아니, 십오 레벨에 전용보물 무려 만렙인데 세상에 약해도 이렇게 약할 수가 있나. 그리고 심지어 금고 max란 말이에요. 예? 골드도 지금 이십오만 원이에요. 약하면 안 된단 말이야. 여기서 닌자를 더 뽑는 건 가오가 상할 것 같아요. 제 체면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더 이상 뽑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따 마음 바뀔 수도 있어요. 라인 터지려 그러면. <laughs> 아, 라인 클리어 그래, 잘 해야지. 두 마리로 클리어하는 거 욕심이었나? 한번 살짝 빼볼까요? 자, 이렇게. 자, 두 마리로도 라인 클리어가 지금 오로지 반각만 챙겨준 거거든요. 근데 이백 이상 넘어가면서 솔직히 거기서 거기에요, 반각 수치가. 그래서 크게 의미가 없고, 어, 아, 두 마리 가지고 라인 클리어가 좀 힘드네. 어, 세 마리 가지고는 라인 클리어가, 아, 그래도 아슬아슬한데? 적어도 저 성벽 수치가 이십, 삼십? 그 정도가 안정적이라고 보면 되는데, 육십 라운드 보스 양술사 잡는 속도, 자, 강화 그렇게 많이 터지진 않았거든요. 인법 스킬 그냥 야무지게 펑펑. 그렇지, 이렇게 쉽게 잡아야지. 오케이. 아, 재료가 쉬우니까 뭐 이해는 하겠는데 이거를 과연 태초 모드나 이제 다른 모드에서 쓸 수가 있을까? 얼마나 좋게 나올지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세 마리 가지고 라인 클리어가 어느 정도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쿨 타임이 빨리 돌아야 돼. 닌자 다섯 마리거든요. 다섯 마리로는 아, 껌이지. 그래, 법이 십일 레벨인데 말이 되냐고. 오케이, 빨리 써줘. 궁 인법. 야, 진짜 왜 이렇게 약하냐? <laughs> 이백만 골드. 지금 강화 수치 십오 강이죠. 삼천구백만 딜, 사천삼백만 딜. 야, 진짜 약하긴 하다. 벌써 로켓추나 다른 딜러 신화였으면은 억 단위는 갔을 거예요. 근데 닌자가 진짜 약하기는 개 약하긴 하다. 야, 씨, 잠깐만, 라인 터질려 그러는데? 아, 안돼.
강화 한번 더 쳐야 되나? 어어어어 안돼. 말이 되냐고. 어, 일단 팔십 라운드까지 가야 돼요. 이대로 더 뽑진 않을 거예요. 아, 너무 아슬아슬하다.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인법 최대한 써주면서. 미치겠네 진짜. 칠십구 라운드 겨우 지금 풀필드였으면은, 아, 풀필드는 근데 너무 실용성이 없잖아. 어, 아, 팔십 라운드 보겠네요. 그래도 다행입니다. 삼백육십만 골드에 칠천사백만 딜, 사백만 골드에 팔천이백만, 일억도 안 왔다. 야, 그리고 보스 잠깐만, 그로트야. <laughs> 그로트 저 잡을 수 있을까요? 못 잡을 것 같은데? 로켓츠 같은 경우는 힘으로 때려 잡거든요. 근데 아, 좀 아슬아슬하다. 어, 잡힐까? 잡힐까 말까? 잡힐까 말까? 잠깐만요. 강화 한번 더 쳐줄게요. 어, 야, 저기 궁 한번 더 떨어졌어. 야, 안 잡히겠다. 안 잡히겠어. <laughs> 잠깐만, 시간 좀, 좀 딸린데? 자, 인법 빨리 날려주란 말이야. 제발. 야, 너무 아슬아슬한데? 제발 한 대만, 한 대만. <laughs> 클리어는 아니지만 성능 테스트 종료입니다. 오늘 이렇게 닌자로 지옥 모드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약한 모습에 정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과연 얼마나 이번 업데이트로 좋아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인법 십일 레벨.